보다 보면 저희 졸탄의 코너가 다시 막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거 있는데
네.
예.
그중에 유독 조회수가 폭발적인 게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바로 이름 대소동.
바로 이름 대소동이라는.
이름 대소동.
예.
네.
어.
그래서 예, 좀 엑기스로 한번 해볼까.
뭐 그렇죠.
예.
그러면 이름 대소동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까요?
네네.
여러분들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
좋습니다. 이름 대소동 지금 출발합니다.
오, 소리가 들리네요. <laughs> 이야!
이름. 아, 이거 뭐야 진짜. 참 사람을 경찰서에 오라고. 경찰서가 왜 이렇게 어두워? 아, 경찰이면 나야. 무슨 내가 무슨 무슨 뭐 용의자? 아, 난 그냥 마술, 난 마술사야, 마술사.
아, 짜증나.
뭐 하는?
아, 야, 진짜.
어이, 어이,
어?
경찰 아니죠?
경찰이요.
진짜?
아니에요.
에이, 어이, 용의자구나 같이.
<laughs> 예, 용의자예요.
아, 이렇게 뭐 경찰이 없으니까 우리 뭐 통성명이나 좀 할까?
좋아요.
예, 반갑습니다.
어, 반가워요.
저는 이름이 특이해요.
이름이 특이하다고?
이름이 야,
이름이 야?
예, 야, 이름.
어, 이름이 진짜 특이하시네.
에이,
예, 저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
어떻게 되는데?
이름이 뭐?
뭐?
왜? <laughs> 이름이 뭐?
<laughs> 어, 뭐?
야.
어? 뭐?
왜?
어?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뭐?
이?
어유 재밌네 이 사람.
아, 아, 형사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뭐 반가워요? 아, 나 빨리 하고 가야 되는데.
시끄러.
아,
뭐야 이거?
시끄러.
어,
놀러 왔냐? 에?
뭐 형사가 이렇게 못생겼어?
뭐? 니들 둘 중에 범인이 있어.
네?
오늘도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반 죽인다. 알았어? 대답 안 해. 알았어?
예, 예, 예.
에이, 뺀질뺀질하게 생긴 너부터 빨리 끝내자.
네.
이름,
뭐?
이름,
뭐?
이름, 이름이 뭐냐고?
뭐? 맞아.
뭐가 맞아?
맞다고.
뭐라고?
왜?
이름, 이름, 이름이 뭐냐고?
뭐? 뭐? 맞다고!
뭐가 맞아?
그래 맞아!
이름!
뭐?
너 이따 봐. 빨리 끝내자. 이름,
야,
이름, 이름.
야, 야!
야!
왜?
야 임마!
왜 임마?
뭐라고?
나 불렀어?
너 말고 너 이름이 뭐냐고!
맞다고!
야 조용히 해!
난 조용히 있었어.
둘 다 뭐야?
왜?
왜?
오케이, 니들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 니들 둘 중에 한 명이 김여사네 집 앞마당에 있는 진돗개를 훔쳤어. 근데 그걸 본 목격자가 있네? 목격자가 오거든 니들이 이런 소리를 하는지 궁금하네. 야, 목격자 데리고 와.
너 어디가?
뭐 목격자를 데려오라며?
뭘 데리고 와?
날 왜 데리고 와?
야!
왜?
뭐?
왜?
야!
왜?
뭐?
나?
이름!
뭐?
이름!
뭐?
이름이 뭐냐고!
맞다고!
뭐가 맞아!
그래 맞아!
이름!
뭐?
이름!
야!
이름!
야!
야!
왜?
야 임마!
뭐 임마!
나 불렀어?
뭐라고?
너 뭐?
뭐? 야!
지금까지 이름 대소동이었습니다!
야!
내가 야!
와.
놀랐습니다.
아.
자, 두 시간 탈출 졸탄쇼. 아, 이렇게 마무리해봅니다.
네.
자, 시간이 좀 많이 오버됐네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아, 더 하고 싶은데 너무 아쉽고요.
그렇죠.
예.
또 오늘 못했던 애드립 같은 경우는 내일 세 시에
네.
그렇죠.
풍성하게 들려드릴 테니까 내일 세 시에 졸탄쇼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채팅창에 들어있는 육백팔십 명 모두 <laughs> 내일 꼭 다시 보겠습니다.
내일 보세요.
저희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끝까지 저희 졸탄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예.
자, 우리 졸탄쇼의 공식 마지막 멘트는 항상 리더가 함께 합니다.
리더.
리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졸탄쇼였습니다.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
틱톡 라이브 화이팅!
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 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
One more time! 안녕! 아쉬워!
아이씨 사쿠라보!
んぼ。
지금까지 졸탄쇼였습니다. 내일 세 시에 봬요.
안녕하세요.
내일 세 시에 봬요.